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이일 목요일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 역대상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제 드디어 다윗의 이야기, 왕들의 이야기가 시작되게 됩니다. 다윗이 왕이 되고 나서 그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절에 보면요. 다윗은 주님께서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굳건히 세워주신 것과 그분의 백성 이스라엘을 번영하게 하시려고 그의 나라를 크게 높이신 것을 깨달아 알았다. 다윗은 스스로 왕이 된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이끌어 가신 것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는 이 믿음 아래서 왕권을 유지하고 하나님 나라를 통치하는 왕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팔 절부터 보면 블레셋과의 전쟁이 시작되는데 다윗의 태도가 이렇습니다. 블레셋이 이미 몰려와서 평원을 침략하게 돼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평원, 이스라엘의 평원을 침략하게 되는데 십 절에 보면 다윗의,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었다. 제가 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도 되겠습니까? 주님께서 그들을 저의 손에 넘겨주시겠습니까? 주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올라가거라. 내가 그들을 너의 손에 넘겨주겠다. 블레셋이 이스라엘까지 쳐들어왔습니다. 다윗은 알고 있었죠. 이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다. 하나님이 날 세워주셨다. 그래서 하나님께 먼저 묻습니다. 하나님, 내가 저들을 쳐도 되겠습니까? 전쟁해도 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넘겨줬으니 전쟁해라 라고 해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 뒤에 한 번 더 블레셋 사람들이 또 다시 한번 평원을 침략하자 십사 절에 다윗이 하나님께 또 아뢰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너는 그들을 따라 올라가 정면에서 치지 말고 그들의 뒤로 돌아가서 숨어 있다가 뽕나무 숲의 맞은 쪽에서부터 그들을 기습하여 공격하여라. 다윗이 하나님께 또 묻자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어떻게 전쟁해야 되는지까지 전술을 알려주셔서 다윗을 이기게 하십니다. 다윗은 그가 하나님께 선택받은 왕이라는 확신이 있었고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께 문의하고 기도함으로 그 일을 이루어 나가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받은 자녀들입니다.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걸음을 어떻게 살아가야겠습니까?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구하고 그분을 쫓아가야만 우리도 진정한 삶의 승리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다윗은 자신의 삶이 굳세게 된 것이 하나님 때문임을 알았고 그 뒤에 모든 삶의 여정도 하나님과 함께 걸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신 인생이라는 것을 믿으신다면 이후의 모든 여정도 하나님과 함께 걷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여전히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한 인생을 살아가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다는 것을 믿기에 하나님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걸어갑니다. 모든 삶의 걸음 주님께 의지하오니 승리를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